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입니다. 신정왕국의 태동. 이십이 장은 다윗을 중심으로 하여 공동체가 구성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들의 아지트는 아둘람 굴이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가드에서 돌아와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 모였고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에서 이 절. 이제 다윗은 자기 개인의 신상 문제로 두려워하고 있을 위치가 아닙니다. 그를 의지하기 위하여 피하여 온 사백 명을 책임져야 할 장관이 된 것입니다. 이는 다윗이 이십일 장의 연단을 통하여 신앙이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성숙하여졌음을 의미합니다. 그 점이 사울에 의하여 제사장 팔십오 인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겨우 피하여 다윗에게 온 아비아달 제사장에게서 한, 제사장에게 한 말에서 드러납니다. 두려워 말고 내게 있으라. 너가 나와 함께 있으면 보존하리라. 이십삼 절. 얼마나 놀라운 신앙의 진보입니까? 이 점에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다윗이 장관이 되었다 하고 오 절에서는 선지자 갓이 등장하고 이십 절에서는 제사장이 다윗에게 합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 공동체가 무엇이란 말입니까? 사백 명이 모인 공동체는 보통 공동체가 아닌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 장관, 왕이죠. 이 되었고 선지자와 제사장이 있다면 비록 미약하기는 하나 이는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는 신정 왕국의 태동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 메시아적 사명이듯이 태동하고 있는 신정 왕국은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표로 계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둘람 굴에 모인 사백 명의 공동체, 이를 통해서 다락에 모인 백이십 명의 미약한 신약교회의 태동을 봅니다. 그러므로 본장의 주제가 엉뚱하리만치 신정 왕국의 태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박해도 더 거세어지고 있습니다. 사울의 박해도 더욱 거세어지고 있습니다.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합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오 절 다, 도피성이 된 다윗. 둘째 단원 육 절에서 십구 절 추격자 사울. 셋째 단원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보호자가 된 다윗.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오 절 도피성이 된 다윗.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일 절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는데 그 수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합니다. 이들의 처지와 형편은 다를지라도 공통점은 피하여 도망온 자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도피성으로 도망온 셈입니다. 유념하십시오. 아둘람 굴이 도피성이 아니라 바로 다윗 자신이 도피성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그를 의지하고 온 사람들이 아니라 다윗을 의지하고 모여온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그들을 보호하고 양육하여야 할 장관, 즉 통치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그들을 보호하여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나이 많은 부모, 즉 연약한 자들을 부탁하고 자신은 요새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삼 절 사 절. 모여온 자들 중에는 선지자 갓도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섭리 중에 보내신 것이라고 보아야만 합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구 절 그가 다윗에게 이르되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고 말합니다. 오 절 이는 구속사의 맥락에서 볼 때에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말인 것입니다. 갓이 말하고 있는 유다는 사울이 들먹이고 있는 베냐민과 칠 절 대비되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왕이 유다지파에서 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 그렇다면 사울은 베냐민 출신이고 구 장 일 절 다윗은 유다지파 출신이라는 것과 갓 선지자가 이 시점에 다윗을 향하여 이 요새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고 말하고 있는, 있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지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는 다윗의 정체성을 일깨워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것을 내가 알기까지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유다로 가라는 말은 그에 대한 응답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세우시느니라는 뜻이 함의되어 있는 말인 것입니다. 다윗도 갓 선지자가 유다로 가라는 의도를 알았습니다. 그 점이 당시에 지은 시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의 표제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무슨 뜻일까요? 다윗은 지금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는 사울을 피하여 굴에 숨어있는 한 마리 토끼와 같은 신세입니다. 그러나 환경과 처지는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이가 그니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 갓의 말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믿고 순종하여 위험을 무릅쓰고 유다 헤렛 수풀로 오 절 들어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 다윗도 한때는 마음이 흔들리고 약하여진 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을 두려워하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이제는 확정되었고 확신하는 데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예를 아브라함의 경우에서도 보는 바입니다. 아브라함도 아들을 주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심중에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생산하리요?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하고 우, 엎드려 웃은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단을 통하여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환경은 어떠하든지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게 이르렀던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사도 바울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아둘람 굴보다도 더 절망적인 로마 지하 감옥에 감금되어 있으면서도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격려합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다윗은 이십일 장에서 이뤘던 하나님과 놓쳤던 언약의 말씀을 다시 굳게 붙잡게 된 것입니다. 묻습니다. 이제 어떠한 상황에 직면한다 하더라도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여러분도 확신하게 되었습니까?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합니다. 도피성이 된 다윗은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그리하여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영적 다윗 곁으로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정한 도피성입니다. 다윗도 이를 내다보았기에 아둘람굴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대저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오십칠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둘째 단원 육 절에서 십구 절. 추격자 사울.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들으니라. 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 곁에 섰더라. 육 절. 사울의 근황은 손에 항상 단창이 들려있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십팔 장 십 절, 십구 장 구 절, 이십 장 삼십삼 절, 이십이 장 육 절. 그 창으로 누구를 죽이려는 것입니까? 물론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장에서는 다윗뿐만 아니라 백성들과 아들과 신하들 모두를 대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사울은 누구도 믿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어쩌다가 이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신이 떠나고 악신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늘 불안해서 손에서 창을 놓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이. 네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삼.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합니다. 팔 절. 기다렸다는 듯이 고발하는 자가 나타납니다. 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가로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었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식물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하고 고발을 합니다. 구 절 십 절. 일견 도엑의 고발이 이실직고한 듯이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도엑은 아히멜렉과 다윗이 마치 사울을 치려는 역적모의를 한 것처럼 말했던 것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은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더라 말한 때 지은 시입니다. 강포한 자여, 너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너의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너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가 잡아먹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시며 너를 취하여 너의 장막에서 뽑아내며 생존하는 땅에서 너의 뿌리를 빼시리로다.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 이 점에서 잡아먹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 또 한 사람의 배신자를 연상하게 합니다. 그는 가롯 유다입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고 잡아먹는 말을 합니다. 그 혀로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 사십구 절 역사상 이보다 더 간사한 혈한 사 절 달리는 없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시며 너를 취하여 너의 장막에서 뽑아내며 생존한 땅에서 너의 뿌리를 빼시리로다. 시편 오십이 편 오 절 이라는 말씀같이 되었습니다. 실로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저에게 좋을 뻔한 사람이 되고 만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이 점에서 간과해서는 아니 될 점은 도엑을 말씀할 때마다 에돔 사람 도엑이라고 이십일 장 칠 절, 이십이 장 구 절, 이십이 장 이십이 절 그 성분을 밝히고 있다는 점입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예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자손 도엑이 야곱의 자손 다윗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브가의 태중에서 시작된 싸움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십시오. 왕이 좌우의 시위자에게 이르되 돌이켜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하였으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에돔 사람 도엑이 제사장 팔십오 인과 제사장들의 성읍 노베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이런 일은 여기에 한한 일이 아닙니다. 훗날 유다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할 때에도 적극적으로 동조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오바댜서는 기록된 것입니다. 너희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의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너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라 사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대적에게 붙이지 않을 것이니라. 오바댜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보십시오. 여기서도 에돔 족속들은 바벨론과 협력하여 야곱의 자손인 유대인들의 패망을 기뻐하며 대적자에게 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느냐 하면 지금 다윗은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간에 벌어지고 있는 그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이며 이때 에돔 사람은 번번이 뱀의 후손 편에 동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단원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보호자가 된 다윗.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인 일을 다윗에게 고하매 이십 절 이십일 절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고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너희 아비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연고로다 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이 점에서 기억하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제사장 아히멜렉이 잡혀와서 사울왕 앞에서 신문을 받을 때 왕의 모든 신하 중에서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하고 십사 절 다윗의 정당성을 말하고 있을 뿐 위급한 지경에 처하여 원치 않게 거짓말을 한 사실에 대하여는 함구한 채 가리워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리워줌, 이것이 제사장의 직무입니다. 진실로 너희 아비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연고로다 한 말씀의 뜻을 알 듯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아비아달에게 말합니다. 두려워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너의 생명도 찾는 자니. 주님은 말씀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